아멘. 오늘은 출애굽기 14장 15절에서 20절까지를 보도록 합니다. 14장 15절에서 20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내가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인즉 그들이 그 뒤를 따라 들어갈 것이라. 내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으리니
내가 바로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때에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더니
이스라엘 진 앞에 가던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의 뒤로 옮겨가매 구름 기둥도 앞에서 그 뒤로 옮겨
애굽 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에 이르러서니 저쪽에는 구름과 흑암이 있고 이쪽에는 밤이 밝음으로 밤새도록 저쪽이 이쪽에 가까이 못하였더라.
아멘. 13절하고 14절 읽어보시면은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마치 모세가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말씀을 듣고 꼭 말하는 것 같지만 15절에 읽어보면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 말씀은 모세가 지금 이제 여호와 하나님께 부르짖는 이 기도하는 내용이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모세도 지금 이렇게 이런 상황에서 여호와 하나님께 이 기도를 지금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사실 이 모세는 해야 할 일이 있지 않습니까? 16절에 보면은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지금 이런 상황에서 모세가 해야 할 일은 이렇게 지금 말씀 안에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기도하고 있다는 걸 말해주면서 이 19절에 보면은 지금 이제 중요한 말씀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진 앞에 가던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의 뒤로 옮겨가매 구름 기둥도 앞에서 그 뒤로 옮겨 애굽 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에 이르러 서니, 이렇게 이제 본문의 말씀이 이제 19절 20절 이제 초반부터 이렇게 읽어보면은 지금 이런 말씀이 나왔습니다. 이 말씀을 읽어보면은 이건 처음부터 이렇게 지금 이 구름 기둥이 뭐 여호와의 사자가 이렇게 지금 바로의 군대가 쳐들어오는데 그 진 사이에 빨리 가가지고 이렇게 선제적으로 이렇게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셨으면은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우리를 매장지가 없어서 이런 광야에 와서 죽이려 하느냐, 응? 애굽 땅에서 응? 이렇게 응? 차라리 뭐 이렇게 좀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말 좀 안 하게. 그렇게 하면 얼마나 좋았습니까? 선제적으로 좀 막아주고 이제 와가지고 다 끝난 다음에 이제 이리 와가지고 뭐 원망하고 불평하고 뭐 이렇게 다 쏟아내고 나니까 그제서 뭐 이렇게 하시느냐. 그게 하나님의 일하는 방식이 이렇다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 말씀을 보면서 이제 잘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식으로 일을 해 나가시는가. 우리 인간의 이런 생각하고 전혀 다른 방식으로 일을 지금 한다는 것을 성경을 읽으면서 배워야 하는 거예요.
아멘.
출애굽 자체가 그렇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막 고난 중에서 고통 속에서 아우성치면서 막 부르짖으니까 그때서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 이제 그때 말했던 약속을 그 기억해가지고 그래서 그들의 그 부르짖음을 듣고 근심하사 근념하소서 뭐 이렇게 해서 이 출애굽이 시작되지 않습니까? 사사기를 읽어보더라도 사무엘상하를 읽어보더라도 인간이 막 이렇게 해가지고 요구해가지고 왕을 주는데 그 왕이 왕이 아니잖아요. 실제로는 다윗 하나님 기뻐하는 이 다윗 왕을 주시고 처음부터 그냥 다윗 왕을 이렇게 하나님 기뻐하는 왕을 주시가 착착착 일지나 얼마나 좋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온갖 우상을 다 하고 뭐 이렇게 죄를 짓고 악을 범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멸망을 다 당하고 그제서 하나님께서 이제 또 뭐 약속을 주시는 그 우리가 생각하는 이런 어떤 그 하나님하고는 전혀 다른 그런 하나님이라는 걸 지금 우리에게 보여준다는 거예요. 우리는 뭐든지 보면 좀 선제적으로 이런 거 좀 안 일어나기 전에 착착착착 일을 진행해 줘가지고 막 알아서 착착착착 해주시면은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 입에서 불평도 안 나오고 뭐 불만도 안 나오고 뭐 원망도 안 나오고 뭐 알아서 착착착착. 그 오늘 살펴볼 것은 왜 선제적으로 하나님이 일하시지 아니하시고 인간들이 불평, 불만, 원망 나오면서 이런 식으로 일을 하시느냐. 이 지금 우리가 보여야 할 내용입니다. 인간들은 자기 구원에만 관심이 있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그 로마서 8장 28절에 나오지 않습니까? 이 말씀은 우리가 땅에 사는 날 동안에 우리가 이렇게 좀 어려움도 만나고 환난도 만나고 고통도 만나고 또 어떤 때는 뭐 형통하게 일도 착착착착 진행이 잘 되고, 하나님이 일할 하신 데 있어서는 부족한 것이 없다는 것, 과한 것이 없다는 것, 가장 적합한 우리의 환경 속에서, 우리의 가장 적합한 상황 속에서 지금 그 우리가 처한 그 모든 것들이 우리는 지금 힘들다 힘들다 하지만 그 상황이 가장 하나님이 십자가를 그 증거하고 이 십자가를 이렇게 나타내는데 가장 적합한 상황이고 가장 적합한 환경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지금 가르쳐 주기 위해서 그런다는 겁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좀 못마땅할 수 있지만 하나님 편에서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이 17절에 보면은 내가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인즉 그들이 그 뒤를 따라 들어갈 것이라. 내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으리니. 지금 이 말씀을 이렇게 읽어보면은 우리가 창세기부터 성경을 좀 읽은 사람들은 잘 알 거예요. 하나님께서 영광을 딱 받는다는 그 영광을 받는 그 이게 딱 처음 이제 등장하는 이 구절이단 말입니다. 뭐 앞에 쭉 뭐 이렇게 해서 영광 받는 게 아니고, 아니 영광을 받는데 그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바로의 그 군대와 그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그러면 지금 이 다 바다에다가 다 이렇게 지금 수장시켜 가지고 이렇게 뭐 이렇게 해서 영광 받는다는, 아니 하나님이 영광을 <laughs> 받는데 우리가 말씀대로 좀 잘 이렇게 착착착 순종하고 진행되면서 뭐 그러면서 영광을 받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지금 그게 아닌 걸 우리가 보고 있지 않습니까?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인즉 그들이 그 뒤를 따라 들어갈 것이라. 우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다 위를 이렇게 마른 땅이 되어서 육지처럼 이렇게 지금 이렇게 걸어갈 때에, 들어갈 때에 지금 이 바로의 군대와 병거와 마병들도 그 뒤를 따라간다. 아, 그럼 그냥 따라가는 거, 그 모습 보면 우리도 따라가자, 우리도 뒤따라가자, 뭐 이렇게 뭐 따라가는 것처럼 그냥 따라가는 법이 없다는 거예요. 그 무엇이냐? 애굽 사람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인저 이 세상은 결코 자기들 마음대로, 그래서 사람들은 말하지 않습니까? 내가 마음먹기, 그렇죠. 뭐 내가 뭐 믿어주고 안 믿어주고 내가 자꾸 내가 지금 그걸 지금 계속해서 우리한테 깨우쳐 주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는 거.
주여.
하나님께서 다 하신단 말이에요. 마음을 움직이고 안 움직이고 이렇게 저렇게 하는 건 전부 하나님께서 한다는 거. 그래서 그들의 마음을 이렇게 해서 그들을 뒤따라가 해서 수장시켜서 그 바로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는다는 거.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보면은 이 애굽의 마병과 병거들이 이렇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죽일 때에, 그 죽일 때에 진멸시킬 때에 내가 영광을 받게 되는, 영광을 얻게 된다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또 흔히 아는 이런 영광 받는 이런 것도 지금 다르다는 거. 그럼 우리 이런 말 들으면 그러면은 또 어떤 사람들은 상당히 불쾌하다. 이렇게 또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말씀에서 20절에 뭐라고 놓냐니까 지금 애굽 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에 이르러서니 저쪽에는 구름과 흑암이 있고 이쪽에는 밤이 밝음으로 밤새도록 저쪽이 이쪽에 가까이 못하였더라. 십자가를 중심으로 해서 이 십자가로 인해서 지금 현재 심판과 구원이 이루어지는 그 십자가를 중심에서 또다시 은혜 받을 자, 긍휼히 여김을 받을 자, 은혜를 받지 못한 자, 다시 말해서 약속의 자손이냐 약속의 자손이 아니냐, 십자가의 피 공로로 덮여 있느냐 십자가의 피 공로로 덮여 있지 않느냐, 지금 이걸 지금 말해준단 말입니다. 그 우리가 이 창세기 6장 지금 이제 이 8절에 보면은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 당시에 거의 뭐 한 20억 정도의 뭐 인구가 막 살았다고 해요. 우리는 뭐 모르는데 뭐 고고학자들이 뭐 그들은 맨날 이런 거만 연구하니까 뭐 그 당시 인구가 뭐 이 정도 된다는데 그 많은 사람들이 지금 몰살을 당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노아도 죽어 마땅하지만 노아는 은혜를 입었다는 거, 긍휼을 입었다는 거. 그 출애굽기 33장 우리가 이 19절을 보면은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으로 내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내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모세가 주의 영광을 보여주소서 하니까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름을 가르쳐 주지 않습니까? 여호와의 이름이 무슨냐 무슨 뜻이냐니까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나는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푼다는 거. 야, 하나님의 손에 이미 다 달려 있다는 거예요. 우리 마음대로 내가 뭐 이렇게 저렇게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여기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약속의 이 언약의 백성들이 자기들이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이렇게 구원받아 나올 때에 이 지금 상황, 이 심판이 이루어지는 상황 아닙니까? 한쪽에는 흑암과 구름을 때문에 이 완전 깜깜한 지옥, 그리고 한쪽은 밝은 천국. 그래서 이 천국과 지옥은 심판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시는, 여기서 어떤 자들은 심판을 받아 지옥을 가고 어떤 자들은 이렇게 긍휼과 은혜를 받아 구원받아 이렇게 이제 천국을 가는, 지금 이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은혜를 입고 긍휼의 여김을 받아서 구원받았다는 거. 지금 이 사실을 말해주는데 이들은 아직까지도 자기 자신들이 이 사실 잘 모르고 있어요.
아멘.
그래서 그 심판 속에서 살아나는 것. 그리고 이 한쪽은 이 지옥을 이렇게 들어가는, 그리고 그 상황, 심판 속에서 하나님은 영광을 받는다는 것.
아멘.
그 전체적으로 요한복음 1장 14절에 보면은 이런 말이 나옵니다. 무슨 말이 뭐냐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우리가 그의 영광을 어디서 볼 수 있습니까? 그 독생하신 영광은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셔서 심판주가 되셔서, 그 심판주가 되셔서 천국 갈 자, 지옥 갈 자, 이걸 확정했다는 거.
아멘. 아멘.
그걸 심판주 되신 주 되심 속에서 하나님의 그 영광을 독생자 이 예수 그리스도가 영광을 받았단 말입니다. 그리고 그 영광은 아들로부터 순서대로 이렇게 시작되는 아버지의 영광이 이르는 그 전체적으로 심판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현재 이렇게 천국과 지옥을 갈라놓는. 그런데 오늘 우리는 뭘가 말합니까? 내가 믿으면 천국도 꼭 가는 거고, 내가 지옥 가기 싫으면 지옥 안 가는 거지. 그러니까 막 이 사람들한테도 이렇게 천국 가야 되지 않습니까? 천국 가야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천국을 뭐 우리가 꼭 채워 넣는 것처럼 사람들한테 인기 얻으려고 다른 복음, 이 다른 복음의 특징이 그렇단 말입니다. 천국을 우리가 막 이렇게 어떻게 정말 사람을 채워 넣어가지고 천국을 뭐 채워 넣는 것처럼, 그 네가 자꾸 이렇게 하면 천국 간다, 천국 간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빨리빨리 해라. 이미 심판주 되신 그 십자가상에 다 이루신 예수님께서 천국 갈 자, 지옥 갈 자 확정했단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이미 은혜를 부어주셔서 긍휼하게 부어주셔서 심판수에서 구원해 냈고, 그 다음에 이 바로와 이 애굽의 이 모든 마병 병거들을 이 지옥에 이 바닷속에 이 수당 전부 몰살 심판함으로 말하면 여기가 지금 현재 구름과 흑암에 꽉 찬 어둠 속 이 지옥을 이미 이들이 여기 그 심판의 최후의 마지막 날 일어날 때에 가장 영광을 받는다는 것.
아멘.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교회에서 자꾸 이런 지옥 이런 이야기를 하지 마라. 사람들 듣기 싫어하는데 자꾸 왜 그런 지옥 이야기를 하느냐. 지옥이 있어야만이 천국이 있는 겁니다. 왜 지옥 이야기를 안 합니까? 그래서 예수 믿으란 말입니다. 예수 믿는 것이 선이고 예수 믿지 않는 것이 악이단 말입니다. 그래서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선을 예수 믿는, 예수를 무조건 믿는 이 십자가가 기준이고 이 십자가에 의해서 천국과 지옥은 결정되는 것이지 내가 천국과 지옥을 결정하는, 인간이 천국과 지옥을 결정하는 게 아니다는 거, 우리 이걸 분명히 가르쳐 줘야 됩니다. 모든 십자가상에 다 이루어졌다는 이 십자가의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아멘.